왔슈? 왔슈.
집에 가요. 너무 아파. 살려줘. 너무 아파. 엉엉 울었지? 그럼 엉엉 울었지? 눈 봐, 이거 어떡해. <laughs> 내일 더 붙는다는데. 이거 눈 어떡해. <laughs> 나 선글라스도 없어, 나. 좀, 이거 원래 한 번에 안 된대요. 막 5번씩 한대. 근데 난 이거 5번 못해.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너무. 쌍수가 아니고 아이라인 문신 <laughs> 제거했는데 <laughs> 나 이렇게 하니까 되게 서정적이다, 그지? <laughs> 마카롱이 돼버렸어. 너무 아파. 태어나서 내가 모든 병원 진료 모든 거 다 포함 이렇게 아픈 거 태어나서 처음이에요, 진짜로. 문신, 아이라인 문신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후회 안 할 사람만 하세요. 눈 점점 멍드는 거 봐. 이거 파랗게. 살려주세요. 선글라스요? 왜요? 저 창피해요? <laughs> 눈이 왜 이렇게 두꺼워. 이 눈물 흐르는 자국 뭔데 이거? <laughs> 아, 너무 아파요. 살려주세요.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그랬어. 선생님 아파요? 그러니까 아프대. 주사가 아파요? 주사가 아프고 레이저도 아프대. 뭐가 더 아파요? 주사가 더 훨씬 더 아파요. 계속 물어보던데 진짜 하실 거냐고? 네, 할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했는데 선생님한테 한탄했어. 선생님 막 눈물 막 줄줄 흘리면서 선생님 제가 왜 눈문신을 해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할까요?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막 이러면서 계속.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우 괜찮아요. 잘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정말 너무 아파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눈을 계속 살려주세요. 야 인마 묻지 마마. 나는 생가사이 고비를 넘나들었어. 죽고 싶어? 죽고 싶어?
뭐 한 5번 하나봐. 근데 내가 나오려고 하는데 거기 간호사분들이 나한테 한 달 후로 약속 잡을게요 이러면서, 저기 제가 이걸 다시 할 수 있을지 용기가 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하니까 너무 아프신가요? 너무 아파요. 태어나서 이렇게 아픈 건 처음이에요. 정말 너무 아파요. 주사 레이저가 많이 그냥 다 아파요. 아프다고요. 그러니까 막 토닥토닥 해주던데. 아씨! 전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저 이제 <laughs> 집에 와서 이제 들어갈 거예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아, 눈 억함! 화장도 안 했음! 짜증남! 얼굴도 이렇게 이렇게 부었다고요. 페페라니. 왜 페페라고요.
누이 너무 귀여워.
나 너무 속상해서 육칼 먹고 싶음. 야, 아이라인 문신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너무 아파. 와, 못생겼어! <laughs>
민트 마카롱 하나만 주세요.
웃지마. 웃지마. 웃을 때가 아니야.
어제보단 덜하네요, 누이.
어제보다 더 심해진 거예요.
누이 그만 놀려 나쁜 놈들아.
네가 제일 나빠. 얼굴 너무 부었어. 어떡해. 부은 거 어떡할 거야. 눈은 그렇다 치고 눈탱이는. 나 이렇게 편찮으신데 방송하는 거 정말.
누이 어디 가시오?
누이 여기 있어요! 눈물이요? 질질 울기를 그냥 막 줄줄 그냥 막 왕 왕 울었지, 왕 울었어. 눈물 줄줄이었지. 선생님이 미안해했다고 나한테. 멀리서 봐도 눈이 편찮으시단다. 화장한 거 같니? 아, 일본식 화장한 거 같아요? 개웃김이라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. 너무해. 나를 놀리고. 그리고 속눈썹도 있잖아.
누이 귀신 같아요.
남았죠.
누이 아프지 말아요. 육칼 드시어요. 육칼가.
<laughs> 아니 왜 육칼값을 님이 줘요. 의사 선생님 안 지워졌어요. 한 2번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하면 님들도 그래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 다.
누이 그만해. 심장 멎을 것 같아.
너무 슬프지? 나도 그렇게 생각해.
누이 너무 슬퍼 삼미음삼.
저도 슬퍼요. 가족분들은 눈 보고 뭘 하냐고요? 뭘 뭐래요. 동생 너 사기 맞은 거 아니냐고. 너 사기 당한 거 같은데? 아니야. 눈에 이렇게 레이저 해서 그래. 그러니까 눈에 레이저를 아무리 해도 그렇게 눈이 그렇게 될 수가 있어? 그게 정상이야? <laughs> 정상이야 이게. 아니 그렇게 해서 어떻게 생활을 해? 정상이야 그게? 이러면서 계속. 선인 모드가 뭔데 도대체. 아이씨. 야! 아 뭔데? 이게 뭐야. 농담해.
누이 그래도 카부토 써니 모드가 아닌 게 어디야. 이유리 융크크.
엿 먹어요. 엿.
누이 꿈 꿨는데 꿈에서도 누이 눈이 마카롱이었어.
내 꿈 꾸지 마! 얼굴 부은 거 안 보여? 코고 얼굴이고 지금 다 부어가지고. 마음이 아프지도 않니? 이거 투수 키워봤자 아무 짝이 쓸모없구만. 뭐? 아픈데 웃겨요? 아유, 네.
보내,
아이 참네. 이제 아! 아! 머리 벗겨진 거 아니야? 피나는 거 아니야?
보내,
괜찮아요.
너무 아파. 너무 아파.
누이 울지 마요 유유. 그러다 눈 터지면 꽁해요.
보내.
누이 울면 안 돼. 부은 때 더 부어.
아, 개 아프다. 고통과 통증과 슬픔에 대해서 모르는 잔인한 사람들. 그게 아니고 어제는 눈 여기만 커플만 부었는데 오늘은 얼굴이 전체가 부어가지고 붓기가 덜해 보이는 거예요. 어제는 눈 꺼풀만 부었고 오늘은 전체가 다 부었어. 원래 붓기 아니냐고요? 예, 아니에요. 아, 눈 깜빡깜빡할 때 눈이 아파. 눈도 잘 안 보여. 뿌양뿌양하게 보여 이거. 여러분이 다 뿌양뿌양하게 보여요.
붓기엔 우유기네.
아, 배불러. 배 터질 것 같아. 귀엽긴 뭐가 귀여워요 정말. 제정신 좀 차리시라고요. 둥둥다라랑랑랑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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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 뿌리뿌리 둥둥다라랑랑랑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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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다라랑 뿌리뿌리.